오늘은 전남 신안에서 시작합니다. 안개가 자욱한 게 오늘 섬여행도 난항이 예상되는데요.
해상의 짙은 안개로 인하여 여객선 운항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안 좋아서요. 지금 첫 배가 지금 결항됐습니다. 자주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처음에는 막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못 나오면 어떡하지 했는데 뭐 안개 그치면 가겠지. 제 마음에서 여유가 생기네요. 어르신, 안개 껴서 배가 또 결항됐잖아요.
햇빛이 안 보이니까 음, 아직도 몰라.
몰라요, 지금? 생각을 안 하네.
아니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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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사도 가요.
우리 섬인데? 아, 저희 주민이에요.
아, 진짜요?
예.
당사도 주민이에요, 두 분 다?
예. 예. <laughs>
섬에 젊은 분들 잘 없는데.
저희 섬은 다른 섬하고 좀 틀려가지고 젊은 사람도 많이 있고, 예, 예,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지금 송공항까지 왜 나오셨어요?
아, 목포에 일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아, 일 보고 지금 들어가려다가 이제 배가 객선이 이제 못 가니까.
그러죠. 안개 때문에 지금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이제 시간 되면 물때 맞춰가지고 좀 나가니까.
아,
저, 저희 행정선 불렀으니까 들어가시면 같이 들어가시죠.
아, 그럼 이렇게 나왔다가 객선이 못 갈 때 행정선이 가끔씩 와서 마을 주민들 싣고 가는 거예요?
예. 그러죠. 예, 그러죠. 예, 행정선 이제 편의상 운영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다.
예.
안개가 짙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던 차에 운 좋게 섬 주민을 만나 행정선을 얻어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근데 안개가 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괜찮나요?
지금 여기 이 행정선에는 레이더 장비가 있기 때문에 더 진했을 때는 못 가는데 이 정도 가시거리 어느 정도 나오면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당사도까지는 항구에서 배로 십오 분 정도 들어가면 되는데요. 들어가는 사이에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오늘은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개 너머 있는 당사도, 섬에 다다를수록 설레는 마음이 커집니다.
당사도를 어디부터 둘러볼까요?
볼거리가 참 많은데 제가 오늘 좀 안내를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네. 아, 저 섬에 또 젊은 분들이 바쁘잖아요.
<laughs> 아예 괜찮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가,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네네. 자, 당사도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알고 보니 그냥 주민이 아니라 청년 이장이었는데요. 덕분에 당사도 여행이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안녕.
먼저 마을부터 둘러보는데요.
여기 이 보이는 나무가 아, 예, 아랫땅 나무.
아, 이거요? 아, 이게. 야, 당사도가 그래서 보물들이 많나 보다.
예.
그지? 바다에서 나는 보물들이, 그죠? 이렇게 보호수가 딱 마을을 지켜주니까.
마을 위쪽에도 삼백 년 된 당산나무가 있는데요. 당사도에는 특이하게 보호수가 마을 위와 아래 두 곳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섬 주민들에게 바다는 육지만큼이나 소중한 재산이자 삶의 터전인데요. 고단한 삶을 위로해주는 바닷가의 절경은 보는 것만으로도 호사가 됩니다.
겨울에는 김양식을 하느라 쉴 새 없이 바쁘다는 섬 주민들. 비교적 한가한 게 바로 여름인 요즘입니다. 이 여름 더위에 지친 피서객들을 끌어당기는 또 다른 멋진 풍광이 있다는데요.
한쪽.
아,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물이 빠지는. 아, 지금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저기 목섬이라고 있어요.
목섬이요?
예, 예.
예.
신비의 바닷길을 하루에 두 번씩 열리는.
그러면 그 때만 잘 맞춰오면은 저처럼 여행 오면 누구나 이 길을 걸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바닷물이 빠져 드러난 바닷길 너머 섬에는 너른 갯벌이 펼쳐져 있습니다.
야, 여기 온통 굴밭이네요.
그렇죠. 이 석화, 자연산 석화예요, 이게.
예.
지금은 이제 이게 독소가 있어가지고 안 먹는데, 겨울철이 되면, 이제 저희 마을에 계시는 할머니들, 아주머니들 분들이 나오면 이제 채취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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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나와서 굴 쪼개네요. 그러면 겨울 되면, 그죠? 이렇게 물 빠져서 앞에 있는 작은 부속섬으로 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 때를 안 맞추면은.
그렇죠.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한창 작업 중인 주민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소라밭이에요.
소라?
예.
아, 어머니 한번 봐요. 오! 와, 이게 다 소라예요?
예.
큼지막한 소라를 꽤 많이 잡았습니다.
크기가. 이야, 그 이게 다 자연산이잖아요.
예, 얘들이 이제 여기서 알도 낳고 그러면서 커가지고 자라는 거예요.
예. 예. 오, 어, 어디에요?
이게 지금 고동들이 알을 낳는 거예요. 여기 이 노란 게 이게 알이에요.
아,
바위에 하얗게 달린 게 바로 고둥알입니다.
아니, 한, 한꺼번에 바위에 많이 붙어 있네요.
더 많을 때는 여기가 다 이제 노랗게 얘들이 지금 알을 낳고 있는 거거든요.
음, 얘들 지금 고동이잖아요.
예.
여기가 다 고둥과 소라밭입니다.
아,
여기 위에 있네.
어디 있어요?
여기 위에.
어디?
여기
주위에 지천으로 깔려 있어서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
오, 돌하고 붙었어. <laughs> 돌, 돌하고 붙었어. 야. 오. 아니, 이 소라를 다 뭐예요? 소라는 회 아니야, 소라, 회. 소라찜, 그죠?
삶아도 먹고 죽 써 먹으면 맛있어요.
예. 소라로 죽도 써요?
예.
전복죽도 아니고?
전복죽보다 더 맛있죠.
아, 소라가요?
예.
아, 그럴 줄 알았어.
겨울에는 김양식 때문에 바빠서 소라나 고둥은 보통 여름에만 채취한다고 합니다.
어, 진짜 물이 좀.
여름 겨울 할 것 없이 푸지게 내어주는 바다에 감사의 따름입니다.
이거 여기, 안녕하세요.
민어 잡으러 가셔야죠.
아직 뭐 잡으러 가는 거예요?
민어.
민어!
예.
아, 고맙습니다. 하나.
이번엔 민어잡이에 동행합니다.
아이고.
민어는 물때에 맞춰 조업을 나가는 게 중요해서 구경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운 좋게 따라 나섭니다.
아, 예.
먼저 민어가 드나드는 길목으로 향하는데요. 이렇게 선장님이 신호를 주면 바로 부표와 함께 그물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귀한 민어를 몇 마리나 잡게 될까요?
매일 찾는 바다지만 그물 사정은 모르는 것이 어부의 일생이랍니다. 하지만 젊은 청년은 그 바다에서 진정한 인생을 찾았답니다.
거의 여 바다에 있었죠, 스무 살.
계속 어릴, 어릴 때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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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럼 뭐 거의 당사도를 떠나지 않고 지키고 있네요.
예, 예, 예.
이야, 이거 쉽지 않은 일인데, 그죠?
예.
아니, 안 힘드세요, 이렇게? 어업하면은?
그래도 적성이 맞은가 재밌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어. 거의 이렇게 뭐 왔다 공치고 가는 날은 없죠?
공치고 간 날도 많이 있죠.
아, 있어요?
예, 예.
아, 물때가 좋아도 그냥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갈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아, 그러면
야, 아니 보통 민어 말고 다른 물고기라도 올라올 텐데 안 올라오네.
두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다 올라온 겁니까? 다 올라왔어?
예, 끝났어요.
아, 그럼 또 언제 다시 던져요, 그물?
이제 바로 투망해.
바로 또?
계속 넣었다 뺐다 잡을 때까지. 민어가 귀하잖아요.
잡을 때. 예.
민어야!
어디서 있어? 뭐야?
민어야!
와! 야! 우와!
네 번째로 내린 그물에서 반가운 모습이 등장합니다. 기다리던 민어가 올라온 건데요. 어찌나 큰지 장정 몇 사람이 그물을 끌어올립니다.
와! 어떻게 크네요? 야, 드디어 걸렸다! 와! 아니, 이렇게 커요?
예. 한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되겠는데?
이게?
예, 예.
육십 킬로그램? 반갑다. 많이 기다렸다. 야, 이게,
크기만큼이나 무게도 꽤 나가나 봅니다.
이게 비쌀만 하네요, 이게.
그렇죠. 예, 예. 잡기가
지금 네 번째 그물을 끌어올리는데 이제 겨우 한 마리예요. 야, 민어 연어도 뭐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일단 회하고 매운탕.
회하고 탕하고.
예, 예.
그래도 빈손이 아니라 다행입니다. 민어 몇 마리를 더 잡고 나서야 오늘의 조업이 마무리됩니다.
이게 이장님 이렇게 하는 이유가 왜 비닐을 왜 씌우는 겁니까?
예.
그냥 넣죠.
물기가 들어간 거를 좀 막기 위해서. 아무래도 물, 물이 들어가면 생선이 파삭파삭해지잖아요.
아, 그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그렇죠. 선도도 떨어지고.
아.
기쁜 소식을 가득 안고 다시 무트로 돌아옵니다. 이제 배를 두둑하게 채울 식사 시간인데요. 오늘 잡은 민어 한 마리를 내어줍니다. 비늘밖에 버릴 게 없다는 생선 민어. 민어회에 얼큰한 탕까지 워낙 커서 한 마리만 있어도 한 상 가득 차려집니다.
자, 야, 여름에 정말 인기 좋은 보양식 민어 아닙니까? 민어, 그죠? 이 민어가 왜 여름에 보양식을 불립니까? 어쩌 기자님?
가장 깊은 데서 이제 나고 또 이 삼복더위에 가장 지금 살이 맛있게 올라있는 생선이 지금 민어예요.
네. 그래서 옛날부터 이제 여름철 보양식으로 민어가 전해져 내려왔구나.
예, 예.
그죠? 아, 그리고 요때만 딱 잡히니까 또 민어 가격이 올라가고, 그죠? 아, 그렇군요.
오. 자, 민어 하면 또 부레 아닙니까? 부레, 그죠?
예, 부레가 가장 맛있죠.
이 부레가 가장 맛있는 부레를 살짝 참기름장에다가
민어에서 제일 귀한 부위라는 부레부터 맛을 봅니다.
녹으면서 쫄깃쫄깃해. 야, 음. 야, 껍질.
부레만큼 값진 부위가 바로 민어 껍질인데요.
예. 아,
귀한 만큼 맛보기가 쉽지 않죠?
야, 야, 이 껍질 제가 하나 먹어야지.
결국 민어 껍질을 맛봅니다.
맛있어요.
네, 진짜.
저도 맛있어요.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정말. 식감도 좋고.
민어는 당사도 주민들의 여름을 책임지는 보양식인데요. 민어뿐만 아니라 워낙 잡히는 수산물이 많아서 계절에 상관없이 밥상이 푸짐합니다.
야, 국물이 쫙 우러나가죠.
당사도 밥상 마음껏 즐깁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이 반겨주는 아름다운 섬. 건강한 먹거리와 청년들의 꿈이 가득한 풍요의 섬, 당사도로 놀러오세요.